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 나온 자료를 보면은 아침 식사 결여가 당뇨 같은 만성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데, 뇌혈관 질환과 심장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사망할 수 있는 사망률이 87% 이상 증가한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먹으면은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참 좋은 과일이 있는데, 그게 바로 당뇨라는 질병은 수십 년 동안 몸에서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뇨에 걸렸다면 나 작년까지 괜찮았는데, 인체는 그렇게 일하지 않습니다. 당뇨는 벌써 수십 년 전에 시작이 되고 그게 20년, 30년 지나서 임상학적으로 진단이 내려진다는 것은 질병이 완전히 만개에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내가 당화혈색소가 6.5예요. 그거는 이제 당뇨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당뇨가 벌써 만개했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합병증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렇다면은 그 전에 내 몸에 일어날 수 있는 어떠한 증상이 있어야 되는데, 가장 흔한 증상들은 첫 번째는 자꾸만 우리가 신경이 예민해지기 시작을 하고요. 또 알게 모르게 면역력이 계속 약해져서 감염이 자주 됩니다. 감기에 걸려도 잘 낫지 않고 또 이런저런 전에는 걸리지 않았던 감염이 자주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자꾸만 밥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기 시작을 해요. 가스가 더부룩하게 차고 배에서 많이 부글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췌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가 많이 저하가 돼 있고, 그래서 지방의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둥둥 뜨는 변을 많이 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손과 발에 한 번씩 저림이 와요. 나는 나이가 이제 한 30대밖에 안 됐는데 손과 발에 저림이 오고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밥만 먹으면 자꾸만 졸려요. 계속 졸리고, 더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아무런 이유 없이 살이 6개월, 1년 사이에 조금 조금씩 빠지는 겁니다. 물론 내가 활동량이 많거나 운동을 하지 않아서 살이 빠지는 사람도 있지만은 활동량을 줄이고 운동을 좀 하는데도 살이 잘 찌지 않는다면은 당뇨를 한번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증상이 내게 하나라도 있다면은 우리가 좀 조심해서 당뇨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당뇨 환자가 증가하는 이유는 당뇨가 어떻게 생기는지를 우리가 알면 되는데, 당뇨는 혈관 막힘으로 시작해서 혈관 막힘으로 끝나는 질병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췌장에 있는 세포들이 인슐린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세포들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받아서 영양과 산소를 충분히 가져야지 신진대사를 하면서 인슐린이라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췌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고 혈액에 충분한 영양소와 산소가 없으면은 췌장의 세포에 충분히 신진대사가 일어나지 않고 세포의 재생이 되지 않으면서 인슐린 저하가 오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한국인의 어떠한 생활 습관이 내 췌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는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한국인의 생활 습관 중에서 가장 혈관을 많이 막는 것은 많이 삶아 먹는 채소와 많이 삶아 먹는 나물에 있습니다. 우리가 석회질이 혈관을 많이 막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인체에 석회질을 공급하는 것은 첫 번째 칼슘 정제, 두 번째 비타민 D, 세 번째 비타민 C, 네 번째 고염식입니다. 이 산화된 미네랄과 산화된 비타민은 우리 인체에 들어와서 석회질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한국인의 식생활을 보면은 우리가 아주 잘 즐겨 먹는 게 시금치 나물 또는 산나물이에요. 여기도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은데 이걸 삶게 되면은 산화가 되고, 이 산화가 된 영양분은 더 이상 영양분이 아니라 인체에 들어와서 석회질의 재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한번 자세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또 한국인의 삶은 너무 경쟁적이고 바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과로를 해야 되고 스트레스를 받아야 돼요. 과로를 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인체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활성산소입니다. 이 활성산소는 인체에서 혈구를 파괴해서 혈전을 만들어내서 혈액순환 저하를 일으키고, 이 혈액순환 저하는 췌장으로 가는 혈액순환 또한 저하시킵니다. 이러한 생활습관과 식생활 습관 있기 때문에 한국인이 당뇨가 급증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 나오는 자료를 보면은 아침 식사 결여가 당뇨 같은 만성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데, 연구들을 보면은 우리가 아침 식사를 먹지 않았을 때, 즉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먹지 않았을 때 뇌혈관 질환과 심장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사망할 수 있는 사망률이 87% 이상 증가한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이만큼 우리가 식사를 하지 않으면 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건데, 우리가 저녁을 먹고 아침까지 가장 공복 시간이 길어요. 우리가 자서 숨만 쉬어도 계속 에너지는 쓰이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는 에너지 결핍 상태로 깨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에너지 결핍 상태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해주면 그게 해결이 되고 다시 에너지가 공급이 되는데, 아침을 안 먹으면은 그 결핍 상태가 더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에너지 대사를 가장 중추적으로 하는 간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간이 피해를 입으면 해독을 하지 못하고 각종 독소가 혈액에 축적이 되고, 이 혈액에 독이 축적이 되면은 혈액순환은 더욱더 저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는 꼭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바쁘다는 핑계로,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아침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침 식사는 우리 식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를 하게 돼서 간이 해독을 잘하게 된다면 첫 번째, 독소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혈액이 끈적끈적하지 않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돼요. 그러면 충분한 혈류가 가게 된다면은 세포에서 신진대사는 더욱더 원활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췌장세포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췌장세포에 충분한 혈액순환이 공급이 되고 독이 없으면은 췌장에서 충분히 인슐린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과 조건이 갖춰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당뇨 예방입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중요합니다. 아침에 먹으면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음식은 첫 번째는 현미입니다. 현미는 탄수화물 중에서 가장 좋은 탄수화물입니다. 간에 부담이 없고요. 인체에서 아주 좋은 에너지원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들을 보면은 이제 밥도 안 먹으려는 환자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혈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밥을 먹지 않는다면은 인체는 점점 영양 결핍이 되겠죠. 그래서 당뇨 환자들도 식사를 해야 되는데 식사를 할 때 가장 좋은 것은 현미밥입니다. 두 번째는 당뇨 환자들이 꼭 챙겨 먹어야 되는 채소 반찬인데 그게 바로 당근입니다. 당근에는 칼슘이 아주 풍부합니다. 당뇨 환자들은 고혈당 때문에 점점 혈액은 산독화되어 있고 끈적끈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당근에 있는 칼슘은 우리 혈중에 있는 혈당을 우리 인체 밖으로 내보내고요. 끈적끈적해진 혈액을 다시 부드럽게 푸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근을 먹어야 되는데 당근을 드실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삶아 먹어요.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당근에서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칼슘인데 칼슘은 미네랄입니다. 미네랄은 40도 이상만 돼도 파괴가 되는 게 미네랄이에요. 이거를 삶아 먹으면은 우리가 당뇨를 먹는 목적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당뇨는 꼭 생으로 드셔야 되고요. 이 생으로 먹을 때 우리가 약간 이렇게 채칼에 채를 내서 얇게 만드세요. 그런 다음에 올리브유를 좀 뿌리고 거기에 약간의 소금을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버무려 먹으면 좋은 반찬이 됩니다. 그리고 식사를 할 때 꼭 먹어줘야 되는 음식은 바로 파프리카입니다. 이 파프리카는 야채와 과일을 통틀어서 가장 비타민 C가 많은 음식입니다. 우리가 당뇨의 원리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랑게란 섬으로 가는 혈관 막힘이 가장 큰 원인인데 그 중에 가장 큰 원인이 활성산소입니다. 튀김을 먹어서, 볶은 음식을 먹어서 또는 탄수화물을 먹어서 우리 혈관이 막혔다면은 그 혈관을 막은 활성산소를 해결해 줘야 되는데 파프리카에 있는 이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 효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끼 식사마다 현미밥, 그리고 당근, 파프리카가 빠지지 않는다면 당뇨 환자들을 위해서 아주 좋은 식단이 되고 또 당뇨병을 예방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현미밥과 당근과 파프리카는 당뇨 외에도 여러 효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잘 알려진 게 이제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흰쌀밥과 비교했을 때 현미밥은 아주 좋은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겨에 있습니다. 이 겨에는 살아있는 섬유질이 많고 이 살아있는 섬유질을 우리가 많이 섭취하면 섭취할수록 장의 환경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서 장에 있는 노폐물을 내보내고 그 겨에는 또 유익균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장의 환경을 점점 좋게 만듭니다. 당근과 파프리카는 우리 혈액에 좋은 영양분도 되지만은 좋은 해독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살이 찌는 이유는 독소가 쌓여서 그래요. 그 독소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방이 그 독소를 해결하려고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해독할 수 있는 채소를 먹어줘야 되는데 그 좋은 채소가 바로 당근과 파프리카입니다. 한 100g에서 한 150g 정도의 현미밥과 두부를 3분의 1모 정도 넣으시고 거기에 시금치, 상추, 파프리카, 또 호두, 마카다미아 같은 견과류를 좋아하는 자기의 기호에 맞춰서 좀 넣으세요. 그리고 소금을 넣고 올리브유를 한 숟가락에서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으시고 소량의 물을 좀 넣어서 믹서기에 이제 갑니다. 계속해서 가면은 좋은 스무디가 돼요. 이 스무디를 이제 출근할 때 버스 안에서 마시거나 아니면 운전하면서 옆에서 마시면은 좋은 한 끼의 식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 좋은 식사는 그렇게 스무디를 먹고 당근 씨앗즙을 스무디 먹은 다음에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당근 씨앗즙에는 각종 칼슘, 미네랄, 비타민 풍부하고 거기에 더 나아가 아미노산 또한 풍부합니다. 그래서 내가 스무디를 먹고 당근 씨앗즙을 한 200cc 정도 먹는다면 바쁜 현대인을 위한 가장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먹으면 참 좋은 과일이 있는데 그게 바로 레몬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레몬을 생즙을 내서 레몬 한 50cc 정도의 미지근한 물, 즉 40도 이하의 물, 왜냐하면 40도가 넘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파괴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50cc의 레몬즙과 200cc의 따뜻한 물을 딱 섞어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먹게 된다면 그 레몬 안에 있는 유기산이 혈관을 뚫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이제 레몬을 먹었을 때 아침에 약간 속쓰림이 심하게 온다거나 약간 속이 약간 아리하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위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 만약에 염증이 있어서 상처가 있으면 거기에 레몬을 붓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밖에 따갑겠죠. 우리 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레몬을 아침에 드시지 마시고 점심 식전 1시간 전에 한번 드셔보세요. 아침에는 속이 밤새 내내 연동운동으로 인해서 좀 비어져 있기 때문에 그게 훨씬 더 많이 자극이 될 수 있지만은 어느 정도 식사가 들어가고 점심쯤 되면 그게 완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아침에 내가 좀 속이 쓰렸다, 점심 식전 1시간 전에 시도해 보시고, 그것도 힘들다 그러면 우선은 레몬은 스탑 하시고 속이 쓰린 원인을 해결한 다음에 이제 레몬을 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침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들은 바로 자극적인 음식들입니다. 우리가 뭐 술을 먹었다거나 그 전날에 좀 스트레스를 받았다거나 하면은 아침이 되면은 좀 얼큰한 게 땡깁니다. 그래서 된장찌개를 좀 매콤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뭐 고추장찌개나 아니면 매운 콩나물국 같은 거를 먹는데, 우리가 이렇게 아침에 매운 음식을 먹게 된다면은 인체는 즉각적으로 점액질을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술을 먹고 아침에 해장국을 먹으러 가면은 자꾸만 목이 끈적끈적해지고 콧물이 나오는 것을 한 5분 안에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점액질이에요. 그만큼 인체는 빠른 속도로 점액질을 만들어내는데 이 점액질은 우리의 혈관을 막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는 우리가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안 됩니다. 너무 짜거나 너무 맵거나 하는 음식을 점점 줄여나가고 내 인체를 살리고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는 식생활 습관을 하고요. 또 규칙적인 운동을 꼭 하셔야 되고요. 햇볕 쬐기 정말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바뀌어 나가야지만이 우리 인체는 만성질환으로부터 예방이 됩니다. 여러분, 당뇨는 유전이 아닙니다. 내가 먹는 식생활 습관, 운동하지 않는 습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과로하는 습관 때문에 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줄여 나가야지 지금 엄청나게 번지고 있는 당뇨라는 병을 예방할 수가 있고요. 또 당뇨 환자들도 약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약에만 의존하면 합병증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습관을 하나씩 하나씩 꼭 바꿔나가야지 당뇨에서 회복할 수 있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